그 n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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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터팬 또 또 또 heart attack 이런 부분이 있어요.
네.
근데 그 부분이 이제 그 안무가 분께서 좀 잘 살려야 된다.
네. 뭐 예를 들어 어떤 느낌?
크고 깔끔하게.
크고 깔끔하게.
예, 예.
오,
크깔. 뮤직비디오 조금 아쉬워요.
네, 아, 왜 아직?
크고 깔끔하게다가 플러스 하나 더 있었어야 돼.
뭔데?
<clears throat> 플러스 하나를 내가 보여줄게.
네. 아, 지금이요?
이 생각.
아, 아, 응, 아, 아, 그냥 일단 잘 나와야 돼.
보여줄게라는 생각. 야, 봐, 봐. 이 생각이 없었어요. 뮤비 찍을 때 크고 깔끔하게 는 있었어요. 그냥 크고 깔끔하게는 이 정도인데 내가 보여줄게 하면
<laughs>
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.
이게 나와요.
어, 그게 나온다. 그 표정이 달라지는구나.
예. 다르죠. 그러니까 에너지가 다른 거예요.
아, <laughs> 갑자기 춤춰.
그러니까 그냥 크깔이에요. 그냥 크깔이에요.
네, 네.
그냥 크깔은 그냥 이 정도예요.
아, 딱 그거. 어. 근데?
근데 내가 여기서 보여줄게 들어가.
어. 눈빛이?
야, 봐봐, 봐봐.
어. 오케이?
약속은 미뤄.
<laughs>